하, 이 집은 합의가 너무 안 들어. 그러니까 깨지는 형국이 많아요.
네.
지금 보면은.
네.
음, 그래서 어 이제 기주 같은 경우는 도망가야 된다 그러고, 음, 그리고 대주 같은 경우는 질질 매고 쫓아가야 된다 그러고, 어, 이렇게 운으로 보면 그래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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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지금 보면
네.
두 분 다 정신적으로 조금 문제가 있어.
아, 그래요?
응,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 어,
네.
어, 어, 지금 보면은 어, 누가 나를 좀 안아줘야 돼.
네.
어, 누가 나를 좀 감싸주고 나를 좀 이해해주고, 내가 지금 많이 속이 불안하고 허전하고 뭔지 모르게 어, 외롭고 많이 그렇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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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런지도 모르겠고 뭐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고 그냥 이게 무슨 어 이해가 이제 붕 떠 있는 것 같고 이거 지금 힘들단 말이에요, 마음적으로.
네.
어 근데 이런 모습이 쉽게 얘기하면은 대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여자가 뭐가 있나?
네. 네. 예.
어?
음,
이 여자가 뭔 짓거리를 하나? 이런 거 아니야?
음,
저런 거 아니야? 이렇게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대주 같은 경우는 사람은 착해.
어, 착해요.
다만 응, 이 고집, 자존심 이게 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남자지만 약간 여, 여, 여자같이 약간의 응?
네. 예.
꿍한다든지 뭐 뭐 담아둔다든지 이런 게 있어.
네.
남자 전통은 다 하면서 자기는 되게 배려한 것 같이 얘기하고, 어?
예. 맞아요.
자기는 다 해주는 것 같고, 아, 내가 뭐가 잘못이냐, 어? 이런 식의 행동.
음, 음. 네.
자기가 자기 잘못을 잘 모른단 말이에요.
전혀 몰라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러신 분인데 이건 진짜 몰라서 그런 거예요.
어, 네.
쉽게 얘기하면은. 그러니까 모르는 척하는 게 아니, 머리도 잘 쓰시는 부분도 있어요.
네.
생각지 못하게 막.
네.
근데 이제 진짜로 몰라서 그런 부분이니까 나만 조금 아는 게 있는, 있으신 거지.
네.
응, 응.
네.
그래서 보니까 그런데 나는 괜찮고, 응?
음, 맞아요.
얘는 안 돼. 어, 이렇게 해버려. 응?
항상 그래요.
응. 근데 이 사람 자체가 원래 어, 고집이 센 거를 떠나서 어디에 뭐가 꽂혔어.
네.
뭘 해야 돼 이러면 그거 안 하면 잠 못 자.
네. 네.
어, 이런 성격이다 보니까 어, 이 사람 자체가 마음이 너무 약하고 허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어, 기주보다도 더 약한 사람인 거야, 이 사람은 어떻게 보면.
예.
속을 이제 뜯어서 보면, 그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엄마가 필요해, 쉽게 얘기를 하면. 어?
네.
나를 좀 어? 예뻐해주고 달래주고 막 나를 갖다 이렇게 해줄 그런 사람이 필요해, 누나 같은 사람.
네.
음, 그런 사람이 필요한데 어, 지금 이제 기주 같은 경우는 그걸 못 해줘. 왜? 나도 그런데.
음, 네.
나도 지금 힘든데. 그래서 어, 좀 어, 남자가 남자다움으로 나를 갖다 좀 이렇게 해줬으면은 또 내가 또 마음 잡고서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마음이란 말이에요.
예. 네.
아, 신랑이 의처증이 너무 심해요.
예. 그러니까, 응.
심해도 막 정, 음, 막말로 정신병원에 갈 정도로 심해요.
응, 응. 근데 이 사람을요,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음,
응?
뭐예요?
본인이 변해주는 거. 이것밖에 없어요, 방법은.
음,
이게 이렇게 해서 안 돼.
네,
분명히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지금 보면. 내가 이렇게 해도 안 돼, 어차피 이 사람. 이렇게 단정을 지신단 말이야. 그리고 지치기도 지, 지치셨고, 많이 솔직히 얘기하면.
네.
그리고
왜냐면 결혼을 일찍 해서 이십 년 살았거든요.
아이고, 많이 당하고 사셨네. 근데요, 제가 볼 때는 이 아빠, 이 남자를 이제 둘러보자면, 어, 볼 때 본인이 약간의 이제 의심스러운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뭔가 거짓말을 했던 별것도 아닌 거지만 뭐 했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를 잘못한 것도 있다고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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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러는 게 아니고. 근데 그걸로 인해서 계속 이제 점점 이제 도가 넘게 심해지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지. 뭐 전혀 아무 그것도 오해갈 만한 것도 없었고, 어, 뭐 오해더라도 그런 상황이 없었고 이런 건 아닌 걸로 나와요.
아, 제가 이제, 어, 의류 매장 일을 하니까, 의류 매장 손님, 저 남성복을 하니까, 제가 이제 남성복을 오래 하다 보니까, 그리고 제, 그전에는 제, 저희 둘이 같이 항상 장사를 같이 했어요.
응. 네. 아, 예, 예. 음, 예.
하루 종일 붙어있고 하루 종일 같이 있잖아요.
어, 네.
아, 그러다가 하는 것마다 처음엔 너무 잘 되는데, 있는 거 없는 거 다 까먹었거든요.
음,
그 지금은 정말 길바닥에 나앉을 정도거든요.
네네. 네.
금전을 다 잃어버렸는데, 그리고 이 사람이 계속 가게 망한, 접고 망한 이후부터 일을 오래 못해요.
음, 음,
일을 또 어디 가서 안 해봤지만 자기도 계속 장사만 해서
음, 음,
일도 계속 어, 두 달하고 때려치고 사- 이런 식으로 계속 그랬고 저는 그래서 이제 의류 매장에 맡아서 일을 해서 네, 거기에 이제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이 두 분이 보면은요, 운이 들 때 같이 들어서 아다리가 맞았었고요. 또 이제 안 될 때는요, 운이 같이 안, 이제 망하기 시작하고 안 좋기 시작한 게 아다리가 또 맞아서 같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좋을 땐 같이 좋았지만 나쁠 때 그리고 같이 나쁜 거거든요, 지금 보면.
<laughs> 네,
음, 그런 건데, 이제 이 대주 같은 경우는요, 뭐 장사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요.
네, 네,
어, 어차피 엄마가 아닌 다른 사람이든 아니면 뭐, 어, 이 장사가 아닌 다른 상, 장사든 간에 누가 옆에 꼭 있어야 돼요.
네. 음,
혼자서는 해결해 나가서 끝낼 수가 없어요. 뭐 자, 잘해주든 못해주든 옆에 있어주, 있어줘야 돼, 누군가가.
그래요? 음,
음, 그래야지만은 자기가 할 수가 있어. 그리고 두 분 다 생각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에요.
네, <laughs>
응, 그러니까 잡생각도 많고 막 별의 별 생각도 다 많고 상상부터 해서 막 이런 것들.
네,
응.
네,
그러니까 둘이 어떻게 보면은 성격이 비슷한 거고 남자 여자니까 틀릴 수 있겠지만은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이런 부분 너무 다른 거고 어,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부닥칠 수밖에는 없는데 본인도 원래 화끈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 네, 네. 네.
응?
네, 맞아요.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지. 아우 질질 끄는 것도 싫고.
네.
그러니까 되려 남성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에선. 근데, 음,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 이분 이제 대주 같은 경우는 되려 아우 생각 많고 우유부단하고 내가 싫은 건 딱 잘라버리면서 어?
어, 맞아요.
아, 말도 말도 듣기도 전에 아유 탁 이래버리면서 뭐 하나 이제 본인 입장에서 이제 생각하려 그러면은 이제 우유부단하고 그죠?
맞아요. 네.
어? 자꾸 막 이래야 돼.
네, 네, 네. 지요.
응, 응. 이러다 보니까 그 부분이 또 이제 엄마 입장에서는 답답한 거야.
네.
어. 노인네야 할머니야 뭐야 왜 저러는 거야. 어? 이렇게 어, 답답한 거지.
네.
응?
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안 맞는 거지 쉽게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본인 같은 경우는 지금은 어, 굳이 따지자면 고등학생인 거예요 본인은. 응?
네.
그리고 이분은 아버지인 거야.
네, 네.
이해가시죠? 그런 그런 식의 행동들 이해가시지?
네.
응?
네.
그러면서 뭐 그러면서도 이 대주분은 어, 아버지 같은 느낌이면서도 철이 없어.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 또 여자분은 고등학생 같으면서도 엄마 같은 부분이 또 있어. 철이 있는 부분이.
<sighs>
아까 지금 정기만 들어도 막 복잡하잖아요. 어? 말하는 게. 근데 맞는 소리죠, 이게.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혼을 안 해주니까.
이분은 혼자 살 자신이 없는 사람이에요.
네, 그 이혼을 주- 말로는 해준다고 한 절대 안 해주기 때문에.
응. 원래 말만 그러고 아, 말하고 행동이 좀 틀리잖아, 이분이.
네, 그래갖고 이혼을 저는 하고 싶고 안 해주면 저는 애- 애기 아들 하나 있어서 애기 좀 키워놓고 정말로 집을 나갈까 생각 중이거든요.
<laughs> 응. 응. 아유. 근데 음, 그래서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정리를 안 해주니까.
어?
응.
이, 이 여자 사주는 도망가는 사주, 응?
네,
이 남자 사주는 쫓아가는 사주가 돼버린다는 얘기예요.
네,
어, 이유가 말했던 이유가 그건데, 어, 그래도 그러면서도 본인은 착하고 모성애가 있어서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
네.
응?
그래서 여지껏 이십 년 살았죠.
응.
<laughs>
응. 근데 말 그대로 진짜 불쌍해. 그러니까 뭐 돈이 없어서 불쌍하고 이게 아니고 사람 자체가 불쌍해.
네, 네.
좀 치, 치, 측은하고 좀 이런 스타일이야 보면.
어, 측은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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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내가 볼 때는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혼을 했다고 해도 어, 오래 가지도 않아.
네, 네,
뭐 본인도 원래 변덕이 좀 심하거든요.
네,
어, 근데 이분도 그래. 똑같아. 남자분도.
네,
음, 그래서 만약에 헤어진다고 하더라도 본인도 얼마 못 가서 그러니까 후회라기보다 아, 괜히 그랬나 이런 식 있잖아. 아, 나 저 사람이 갑자기 좋아졌어 이게 아니고 에휴 그냥 괜히 그랬나 해봐도 별거 없구나 그냥 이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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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도 누가 옆에 있어갖고 저거 하는 게 낫구나 이런 그냥 그런 정도 마음이 또 이제 후, 그런 후회가 올 것이고, 이제 이 대주 같은 경우는 마음이 여리고 눈물이 많아야 되거든요.
네, 네,
음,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이분도 마찬가지로 얼마 못 가서 내가 조금 잘해줄 거라고 내가 몰랐던 부분, 못 느꼈던 부분을 조금씩 철이 들기 시작해버리고, 이래버리면 내가 볼 때는 짧으면 육 개월 일 년이고 길어봤자 이 년이고 고, 고 어느 상관으로 어차피 다시 사내만해가 또 얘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네.
그럴 바에는 어, 조금 그래도 엄마가 어차피 정말 미안한 얘기고 진짜 대단한 얘기, 대단한 건데 이십 년을 사셨다면 대단한 건데 어차피 이십 년 사는 거 자식 새끼 놓고 사는 거, 응?
네. 네. 네.
어, 조금만, 응? 지금 그냥 십구 년이니까 십구 년 하반기니까 음, 그냥 내년까지만 조금, 응?
네. 더 참아보라고.
음, 참아봤으면 좋겠고, 참는다고 해서 이게 확 바뀔 게 아니고요.
네.
어, 어, 엄마가 좀 노력 많이 필요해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내가 왜 노력해야 돼?
네.
잘못한 거는 여긴데 왜 노력은 내가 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엄마 성격을 보면 또 에휴 됐다 그래 내가 이해하자 그러면 참 착한 사람이 되거든요, 이 사람이.
네.
<laughs> 그러니까 어, 그냥 안아주고 감싸주는 식으로.
네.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나는 너를 많이 사랑해라는 인식부터 줘야 돼요.
네.
이해가시지? 어, 그러니까 그냥 뭐 이렇게 친구, 친구같이 그냥 막 이렇게 살지 말고, 응?
<laughs> 그 <laughs> 네.
그냥, 어, 본인도 본인 나름대로 소녀 감성 있다고 말씀드렸듯이 이분도 이분 나름대로의 그런 게 있어요. 어?
네네.
어, 그리고 나이 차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들이 걱정이 되는 거야. 내가 그렇게 잘난 놈이 아니다 보니까, 어?
네.
아우, 이러면 어떡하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불안해서. 근데 이분한테 가장 좋은 방법은 배려.
네. 네. 네.
귀찮게 하고 집착하고, 집착이라기보다 되려 관심 가져주고 되려 애처럼 어, 챙겨주고, 이해가시지?
네.
어, 이거를 잠깐 해보세요. 그러면 이분 성격 아시잖아.
네.
누가 터치하는 것도 싫어하잖아.
네.
그러니까 이 사람, 그러니까 대주가 어떻게 보면 이상, 그러니까 대주가 어떻게 보면 이상한 거지.
독불장군이에요.
왜냐면 의심을 한다는 거는, 어? 상대방이 자꾸 나한테 관심을 안 주니까 의심을 하는데 막상 관심을 주면 이분은 터치받는 것도 싫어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 두세 달 정도라도 이해가시지.
네. 네.
슬슬 해갖고, 어, 관심을 주고, 어, 우리 뭐 먹자, 잘라 그래도 못 자게 하고 일부러 조금, 응?
네.
그렇게 좀 하시고, 자꾸 어디 가자 뭐 하자 귀찮게 하고, 이 처음에는 이 사람이 짜증을 낼 수도 있고 왜 이래 갑자기 이럴 수도 있고 또 뭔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어, 근데 그게 좀 지나야 돼. 그 행동이. 엄마가 잠깐 노력을 좀 해야 돼. 이러다 보면 이 사람이 자기가 자기 행동을 조금 느껴. 왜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가 느껴야지만 느끼는 사람이에요. 남이, 남이, 남이 아무리 떠들어봤자 누가 떠들어봤자 소용이 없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소용없어.
그죠?
네.
그러다 보니까 누구한테 하는 소리가 아니고 이 부부에 관해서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음, 그렇게 두세 달 길면 세 달, 세네 달 정도.
네.
이십 년도 참고 살았는데 자식 새끼 위해서라도 세네 달 정도만, 어, 그러니까 방향을 바꿔서 노력을 조금 해달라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 버리면 이분이 자기가 어, 나도 이랬었어 하는 걸 순간적으로 어, 철이 없는 것 같아도 그걸 느껴.
네.
사람이다 보니까.
네.
이러면서 느슨해지는 게 좀 보이실 거야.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예.
음, 그리고 지금 이분 자체가 이제 하반기 들면서 더 불안하고, 이분이 원래 남자여도 가을은 더 잘 타고 쉽게 얘기하면은, 어?
네.
감성은 더 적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응, 응, 그, 그죠?
어, 맞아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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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이니까, 어, 지금은 더 막 그럴 때예요.
네. 엄청 심해요.
이 사람이.
네.
어?
아,
어? 엄마가 의심 가는 행동을 안 해도 이 사람은 그렇게 돼.
네.
그러니까 음, 구월, 시월은 지나시고요.
네. 네.
구월, 시월 지나면서 슬슬슬슬 시작을 좀 하시면, 내가 볼 땐 조금 노력을 하시면 빠르면 삼월, 어, 이, 삼월, 진짜 늦으면 사월 안쪽으로 변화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분명히.
네.
또, 어, 이천이십 년 접어들면서 두 분 운이 또 바뀌거든요.
아, 네.
응?
네.
바뀌면서 당연히, 어, 좀 틀려지는 게 계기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희망이 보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예 희망이 안 보이면 내가, 아, 이거 이렇게 해도 안 되는, 안 돼요, 이 집은.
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집은 그렇지는 않아요.
네.
다행히. 어, 그러니까 병으로 따지면, 어, 뭐 폐암이면 폐암 말기까지 가지 않은 상황이야. 다행인 거는.
네.
그러니까 방법을 몰랐던 거예요, 엄마도. 응? 왜냐면 나름대로의 노력을 한다고는 했지만 이분 입장에서 바라는 건 다른 거잖아.
네. 네.
엄마가 백 가지의 노력을 했어도 이분은 다른 한 가지를 원하는 걸 수 있잖아요. 어, 이분은 의외로 되게 단순하신 분이잖아, 남자분이.
네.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한 대로 대로 막 그렇게, 어? 그렇게 하시란 얘기야.
네.
그러면서부터 계기가 분명히 이제 하반기 시작으로 해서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되면 이제 내년에는 엄마가 봄, 사월, 오월 이제 그게 이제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서부터 엄마가 또 운이 또 한 번 변해요.
네.
봄 되면. 내년이 왔어도.
음, 네.
그러면서 엄마가 또 분주하게 바빠져요, 뭔가가.
아,
그랬을 때에 어, 그 전에 남편하고는 그래도 조금씩은 달라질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음,
어, 바빠지더라도.
음,
저번에 바빠, 옛날에 바빠졌을 때는 나를 갖다 이 정도 못 살게 했다면, 어, 요번에 바, 바빠졌을 때는 똑같이 바빠지는 건데 행동이 그래도 조금 달라진다는 거.
네. 네.
어, 그래도 좀 참네. 그래도 좀 이러려고 노력을 하네.
음,
이런 거. 그럼 또 그런 게 조금 보이면 칭찬을 또 해줘야 돼요.
음,
어, 이분 칭찬받는 거 좋아하니까 칭찬받고 인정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겠죠. 네.
그러니까 음, 조금 저거 하면, 아, 내가 이렇게 해주니까, 당신이 이렇게 해주니까 더 당신밖에 없고, 어?
예. 음,
이렇게 해주니까 내가 더, 어, 나가서도, 어, 볼 일이 더 많아도 집에 빨리 들어와서 쉬고 싶고, 집에 들어오면 편안하고 내가 그렇다. 이런 것들을 자꾸 강조를 조금 해주세요.
예.
어, 그렇게 하면 어느 순간, 음, 안 하던 청소도 하나 먼저 해놓을 수도 있고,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변화가 생기기 시작을 해요.
네.
내가 철없고 애 같다 그럴 때는 왜 그러겠어? 엄마 같을 때 왜 그랬어? 애들은 쉽게 칭찬해주고 안아주고 잘한다 잘한다 하면 더 잘하려는 게 있어요.
네.
어, 그러니까 요 분은 그게 보이니까 어, 어, 좀 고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조금 노력을 조금 해보셨으면 좋겠고, 조금 노력해보고 음, 조금 변화가 있든지 아니면은 어, 뭐 이렇다 하든지 하는 게 있으면 어, 그때는 뭐 저야 언제든지 저거니까 어, 저한테 전화를 한번 주시고, 응?
네. 네. 네.
전화 주셔갖고 어, 대전 사는 그때 민필름에서 이제 영상 찍었던 하면 내가 알아먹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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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의처, 의처증이 좀 있는 남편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제가 알아먹고 그거에 대해서 그 상황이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났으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또 처방을 말씀을 드릴게.
아, 예. 네.
그래서 뭐 그 부분 같은 경우는 내가 뭐, 뭐 복제를 받고 그럴 게 아니에요.
네.
요거에 대한 이제 어, 뒤에 답이니까 어, 그렇게 해서 조금 바뀌어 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제 말이 조금 맞, 맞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제 지나면서 맞아 들어간다 싶으시면 이 남편분을 한번 데리고 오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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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분이 또 안 바뀔 것 같고 고집이 세지만 어, 별거 아닌 거에 맞다고 생각이 들면 또 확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그죠?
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응, 응.
맞아요.
그러니까 그분을 갖다가 좀 내 말이 조금 맞다 싶으시면은 우연히 뭐 점을 보러 온 것처럼 하든 뭘 어쨌든 간에 미리 말씀 주시고 한번 오셨으면 좋겠어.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 한 삼십 퍼센트가 고쳐졌다고 하면 내가 거기다 이십, 삼십 퍼센트는 더 고칠 수 있게 얹어서 나랑 대화를 하고 나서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상-, 생각을 좀 달라지게.
네.
이러면 이제 쉬워지잖아요.
예. 그죠.
음, 그러니까 그렇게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네네, 네네,
제가 여태까지 그 한 매장에서 맡아서 한 팔 년 정도 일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신랑 때문에 사고로 제가 일을 지금 그냥 그만두게 됐어요.
네네,
갖고 지금 이제 일을 알아보고 있는 입장인데 당장 일을 이제 해야 되는데 일이 일자리가 생길까요?
네. 네, 생기는데요. 이, 이 하반기에 하나 생기는데 잘하면 거기 금방 그만두게 되거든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뭐 어디로 가게 되느냐에 따라 틀리겠지만 이제 운으로 보면은 어, 앞으로 한 달 안쪽이나, 그러니까 쉽게 구월 말 쪽이나 시월 뭐 이런 식으로 그 정도 상관으로 있기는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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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를 가게 되면 내가 볼 때는 얼마 정말 못하고 금방 그만둬야 되는 상황.
네. 아,
음, 이게 올 수 있고, 음, 또, 음, 가서 쉽게 얘기하면은 망신수라면 망신수인 거고, 구설이라면 구설인데, 말조심도 조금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상사가 좀 날 미워한다든지, 뭔가 오해거리가 있든지 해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어서 그만두게 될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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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내년 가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는, 근데 예를 들어서 올해, 어, 구해갖고 일을 했어. 근데 일하는 도중에 어디서 누가 또 나한테 제의를 줄 수도 있었던 건데 그걸 그냥 지나쳐 버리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래 버리면 좋은 직장을 또 놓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좀 잘 생각을 해보시되, 어, 이제 하반기 돼서 이제 내가 말하는 그 비슷한 달에, 음, 이제 예를 들어 또 직장이 이제 잡아지게 된다면, 뭐 점을 보시던, 뭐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음, 가도 될 곳인지, 금방 그만두게 된다고 했던 데가 여긴 건지 판단이 좀 서야 되겠어요.
네. 네.
그래야 거기서 오래 있든지. 왜냐면 내년에도 운이 든다, 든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것까지 흐리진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지.
음. 아, 그리고 제가 일한 곳에서 어, 좀 돈 받을 게 많아요.
음, 네. 네.
돈을 안 줘서 돈이 들어올라나.
네.
<laughs> 그래야 사는데 돈이 들어올라나.
얼마예요?
금액이요?
네.
금액이 한 천만 원 정도가 넘죠?
지금 내가 그렇지 않아도 하면서 천에서 이러고 이러고 있는데 천만 얘기하는군. 내가 볼 때는 다는 못 받아요.
다는 못 받아요.
받으려면 힘들어. 다 받으려면 힘들어. 안 받고 말아 더러워서. 이해 가시지?
네.
어, 그렇게 돼버리고 거기도 뭐 때문인지 그 직장도 뭐 때문인지 뭐가 잘 안 풀리고요.
예.
또 어, 사람 심리도 있겠지만은 있어도 안 줄라는 심리도 있는 사람도 맞아.
예. 네.
<laughs> 그 회사 사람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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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것도 그렇고 뭐가 또 꼬이는 것도 있어요.
예.
그죠? 음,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받기가 조금 힘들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개지랄 떨지 않으면 <laughs> 어, 조금 받기가 힘들어요.
네. 네, 네.
뭐, 어, 법적으로 어쩐다, 아니면 가갖고 뭐 들어 눕는다, 개지랄 떨고 난리치고 뭔가 수단을 쓰면 좀 받기는 받아.
네. 응, 응, 응.
응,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그 회사에 관련된 그분도 내가 볼 때 보통은 아니셔.
네, 네. 네.
음, 그래서, 어, 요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다음 주 줄게, 다다음 주 줄게, 이런 식으로 하든지 막, 이런 식으로 피해버리고, 그러다 흐지부지 돼버리고, 그러다 어디로 날라버리든 뭐해든 뭐 문제가 발생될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받으려면은 후딱 받아야 되겠죠. 근데 받을 수 있으면 십일월에서 일월.
네. 네, 늦는다는 거죠?
음, 십일월에서 일월에서 그 상간으로 뭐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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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고, 하고 질러놔 그냥.
네.
안 그러면 이런다는.
네.
응?
네.
응, 그렇게 해야 돼. 왜냐면 요때 지나면 그 사람이 많이 변해. 이 상황 자체든 모든 게 변해서 있어도 안 줘.
네. 네.
그 돈을 다른 데다 쓰면 쓰지.
네.
음, 그러니까 그 상간에 받으셔야 돼. 십일월에서 일월 상간에. 그러니까 그때 받으려면 십일월이라 그래서 십일월 일일 얘기해서 십이월 이일날 돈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슬슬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 요번 달에 찔러놓고, 어, 이런 식으로 해갖고 그때 돈이 생기면 아우, 이 여자 주고 말아야지 이렇게끔 만들어 버려야 돼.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 그렇게 해서도 그나마 받을 수 있는 게 십일월에서 일월이에요. 그거 지나면 못 받아 어차피. 그러니까 지랄이라도 해서 받으셔야 된다고.
네.
음, 그렇게 <laughs> 알고 계시면 되고, 혹시라도 뭐 더 궁금한 거나 뭐 추가적으로 뭐 간단하게 물어보실 거 있으면 전화 주셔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